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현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동성애 사역자의 충격적인 동성애 사랑이라는 다소 충격적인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아, 최근 한국교회는 동성애라는 쓰나미에 많은 공격을 당하고 있고, 아, 실제적으로 많은 성도들뿐만 아니라 사역자들까지도 이 동성애 이데올로기에 넘어가서 동성애를 옹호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많은 교회들 가운데 이 동성애를 옹호하고 있는 동성애 사역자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것을 숨기면서 차츰차츰 점진적으로 사람들을 세뇌시켜갔다면, 아, 이제는 본격적으로 자신들의 정체를 드러내놓고 동성애를 옹호하고 가르치는 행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어, 그 일에 가장 앞장을 서고 있는 무지개 신학교라는 곳에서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을 보면 동성애를 사랑하는 성도들이 아니라 목회자들이 얼굴을 드러내놓고 나와서 자신들이 어떠한 사역을 하고 어떻게 예배드리고 있는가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 영상들을 살펴보면서 동성애 사역자들이 동성애를 어떻게 옹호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 영상에 나오는 한 전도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걸 퀴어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세요? 본인에게?
생긴 거? <laughs> 아니 왜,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교회에서 전도사님은 남자예요, 여자예요? 이 질문을 제일 많이 하고 자주 했거든요. 어느 날은 아, 전도사님 여자죠. 어떤 날은 뭐 남자죠. 그때마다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하거나 맞아 라고 대답하거나 이러면 애들이 에, 거짓말 이러고 안 믿어주는 거야, 내 말을. 그래서 나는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그냥 김유미로 남아있게 되는 그 상황이 있었는데 퀴어하고 특별한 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생긴 게 한몫하지 않았을까?
네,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죠. 전도사라고 말하고 있는 자가 교회 안에서 가장 퀴어했던 순간을 떠올리면서 이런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수많은 다음 세대들에게 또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성적 정체성을 고의적으로 흐트리면서 이 퀴어한 문화들을 교회 안에 퍼뜨리고 있는 자가 바로 전도사라는 겁니다. 이 김유미 전도사라는 사람은 큐앤에이 운영 의원으로 있는데, 큐앤에이라는 곳은 한국교회 안에서 퀴어 운동을 하겠다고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한국 기독교 안에 침투해 들어와서 퀴어 운동을 하겠다고 했던 사람이 성도가 아니라 전도사 직분을 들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단순히 전도사 직분으로 교회에 침투해 들어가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 심지어는 교회를 개척해서 담임 목회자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도 그 인터뷰에 나왔는데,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김정원 목사라는 사람입니다. 이 김정원 목사는 여름교회 공동 담임 목사인데, 아, 누구랑 공동 담임 목사냐? 또 다른 여자 목사와 함께 공동 담임 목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여자 목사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듯이 기장 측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목사가 된 분들입니다.
어, 기장총회가 하는 짓들을 보면 이런 일들은 당연한 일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계속 서슴없이 행하고 있고 동성애를 옹호하는 사람들을 목사로 주고 있는 기장교단에 대해서 한국 교단에서 발빠르게 움직이지 않고 싸우지 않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마음 아픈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 여름교회에서는 많은 성소수자들과 엘라이, 아, 그들이 말하는 성소수 지지자들이 모여서 같이 예배를 드리며 같이 주님을 찾는다고 말하는 말도 안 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가 그런 한두 개의 교회뿐일까요? 아니요. 지금 전국에는 이런 교회들이 기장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여기 보이고 있는 펍교회는 성소수자 교인이 아니라 성소수자를 그냥 교인으로 인정해야 된다는 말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예배를 드리면서 특별히 시월 이십구일 종교개혁의 날에는 카톨릭과 다시 한번 하나 돼야 된다고 말하면서 카톨릭 수녀들을 초청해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한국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충격적인 실태인 것입니다. 반동성애라는 교회들도 있지만 충격적이게도 모습을 드러내놓고 동성애 사역을 하고 있는 수많은 동성애를 옹호하는 사역자들도 일어나고 있고 교회들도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이들은 함께 모여서 일 년에 한 번씩 연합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 보여지고 있는 사진과 같이 육지개를 뒤에 걸어놓고 주님을 예배한다고 모여 있습니다. 아, 이들이 모였던 이유는 아이다호를 기념하기 위해서 모였다고 하는데, 아이다호는 천구백구십 년 오월 십칠일에 세계보건기구가 동성애를 정신장애 분류에서 삭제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날을 기념하면서 그 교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에 가장 앞장을 서고 연합을 주도하고 있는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가 바로 무지개 신학교입니다. 요 무지개 신학교에서 아이다호를 기념해서 연합 예배를 드리고 그곳에 모였던 전도사와 목회자들에게 인터뷰를 하면서 공식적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무지개 신학교 아마 제 설교를 잘 들었던 분들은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떻게 이 무지개 신학교가 만들어졌습니까? 몇 해 전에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 장신대학교에서 일어났는데, 장신대 채플 시간에 몇몇의 신학생들이 육지개 옷을 입고 같이 채플을 드린 사건입니다. 아, 단순히 채플만 드린 것이 아니라 채플을 드리고 강대상에 올라가서 육지개를 지고 아, 당당하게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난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바로 장신대 육지개 사건입니다. 아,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이 사건을 주도했던 서총명이라는 신학생은 징계를 받았지만 그 징계에 굴하지 않고 신학교를 만드는데 그 신학교가 바로 무지개 신학교인 것입니다. 이 신학교에서 수많은 동성애에 관련된 신학자들을 초청하여서 강의를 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왜 퀴어 신학을 해야 되고 퀴어 신학이 주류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설파를 하고 많은 신학생들을 설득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사건이 터지고 난 이후에도 서총명 전도사는 굉장히 큰 대형교회에서 고등부를 맡으면서 고등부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놓고 퀴어 운동을 하는데 그런 퀴어 운동을 하는 사람이 전도사로, 그것도 대형교회 전도사로 아직 정확한 훈련을 받지 않은 고등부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었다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 교회의 현실이었다는 겁니다. 너무나 다행인 것은 구파발교회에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이키고 서총명 전도사를 그 교회에서 나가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서총명 전도사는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뒤로 더욱더 무지개 신학교에서 이 퀴어 운동을 확산시키고 올인하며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퀴어 신학교는 단순히 서총명 전도사 혼자 일하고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이 광고에서 보듯이 무지개 신학교는 기획단을 만들어서 철저하게 기획을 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기획단에 있는 사람들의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이들이 무지개 신학교를 기획하고 무지개 신학교에서 기획한 일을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행동단과도 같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 다음 장면에 보시면 여기에 나와 있던 기획단들이 그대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장애우들을 앞장세워 내보내면서 차별금지법 통과시키기 위한 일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 이들은 단순히 신앙만 외치고 있는 자들이 아니라 행동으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철저하게 기획하고 움직이고 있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무지개 신학교가 이렇게 기획하고 움직이는데 가장 많은 도움을 주고 같이 움직이고 있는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가 바로 청어람이라는 단체입니다. 이 청어람에서는 무지개 신학교에서 하는 젠더와 sexuality 이야기와 강의나 토론 등의 수많은 강사들을 보내서 토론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일에 앞장을 서고 있는데, 여러분, 이런 한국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 무지개 신학교를 도와주는 청아람, 여러분, 누구의 돈으로 만들어지고 어떻게 운영되어지고 있었던 것입니까? 놀랍게도 이 모든 것은 한국교회에서 존경을 받고 있던 김동호 목사가 가장 많은 돈을 투자해서 만든 단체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청어람이라는 곳이 무지개 신학교를 도와주면서 한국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 장본인인데 그 단체가 한국교회 성도들의 헌금으로 운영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국교회에서 존경받고 있는, 지금도 날마다 새벽 기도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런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김동호 목사를 통해서 작금의 모든 일들의 출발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별하지 않으면 한국교회 되살릴 수 없습니다. 한국교회 이대로 가면 우리가 분별하기 전에 무너지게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다음 세대 사역자들, 많은 젊은 사역자들이 이 이론에 넘어갔고 이들의 말처럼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가서 수많은 다음 세대들에게 성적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느끼든 못 느끼든 영적 전쟁 중입니다. 반동성애 사역을 하는 훌륭한 많은 사역자들이 있지만 또 동성애 사역을 하면서 동성애를 사랑하고 옹호하는 사역자들이 지금 한국교회 안에 퍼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일에 앞장서고 끝까지 싸워서 그들과 싸워서 한국교회를 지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